좋아, 이번 거 한번 아파트 가서 치킨 한번 먹어보죠. 아파트에서 치킨 먹는 방법. 오케이, 오케이. 일단은 지금 내립니다. 그리고 살짝 아래를 봅니다. 훌륭해.
뭔 개소리야!
한 이쯤에서 수직 낙하. 이러면은 제가 누구보다 빠를 거예요.
누구보다 빠르게, 난 남들과는 다르게.
저쪽에 일단 두 팀 가고, 이러면은 아파트에서 먹고 제가 저기서 꼬장 부리면 돼요. 계속 한 발씩 톡톡톡 쏘면서. 저쪽 싸움 벌써 끝났죠 지금? 저쪽 두 명 벌써 끝났어요 저거. 어쩌면은 핵일 수도 있어요. 조심해야 돼요. 총상 뭐야, 이거 왜 이렇게 템이 안 좋아? 사운드 났죠? 여기 어디 있거든요? 집 안에 갔나 보네? 그렇지. 보셨죠? 이렇게 봇을 맛있게 먹고, 여기에서 도핑을 하나 더 하고, 차를 먼저 구하고 도핑하고 차 타고 올라가면은 딱 끝. 어디 갔어? 한 명이라도 눕혔어야 되는데.
아, 안 돼!
왜 나만 차 없어? <laughs> 아, 진짜. 버기라도 타야지. 출발. 타.
제발! 잠깐만. 누워! 그렇지! 스르륵? 와, 좋은 친구들이었어. 착한 친구들. 나한테 스르륵 줄라고. 알고 있었다구. 믿고 있었다규. 800 그대로 쓰고 수류탄 하나 다시 채집하고. 와, 애들 다 스르륵이었어요. 오케이. 이러면 끝. 일단 최대한 7탄 다 챙기고. 가자잇. 여기서 한 텀 쉬고. 뭐야, 여기서 붕대 먹고, 아니야, 이걸 버리고 붕대 먹고, 붕대를 먹어줘요. 일단 그냥 붕대를 버리고 이걸 다시 먹고 출발. 우와! 와, 무서웠다. 와, 아찔했다. 자기장 이렇게 주면은 어떻게 사용하라고. 앞에 차 진행. 저 무시하고 진행할게요. 지나가용. 지나가용. 님들끼리 싸우셈. 난 지나갈라니까. 내가 얼마나 평화주의자인데. 난 안 싸워. 어? 꼈어요. 저희 다같이 tension up. 제가 갈 곳이 다음에 쓸 수 있는 곳이 대충 한 1번 핑 나쁘지 않거든요. 1번 핑 쪽을 일단 확인을 해줘야 돼. 이러면 1번 핑에 애들이 있는지 없는지. 어차피 애들 만약에 있으면은 여기 고지대에서 애들 볼라고. 저 있네. 먹혔네. 저 먹혔고요. 저 있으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거 몇 미터지? 100, 200, 3, 4, 500. 500 정도? 오케이, 한번 쏴볼게요 이거. 근데 이게 소음기가 아니라서 걸리긴 할 텐데. 어? 아, 저쪽 싸웠네. 저쪽 싸웠어요 지금. 저쪽 싸웠네.
500보다 먼가? 600까지 잡아볼게요. 500보다 살짝 먼 거 같아 지금. 가야 되잖아 이거. 이거 가야 돼요, 가야 돼. 풀도 하고. 어차피 못 쓰네. 이쪽 능선 개인적으로 한번 써보고 싶긴 한데 뒤에 쪽에서 잡힐 것 같은데. 한번 더 바퀴. 여기 이 집 라인 먼저 붙고. 뭐야? <clears throat> 1번 핑 라인 집 먼저 붙고 저 능선 확인해서 그 다음에 진행해야 돼요 이런 거. 아, 그러지 마 진짜. 아, 진짜 스트레스 받게. 너네 어떻게 들어올라 그래? 어? 어? 너네 어떻게 들어올라 그래? 자신 있었어? 무슨 자신감? 근자감이야?
아니요, 똥인데요?
너네 들어와야 돼.
2,000 years later.
이쪽 정리 안 하면 이쪽에 샷각이 나오잖아. 여기 먼저 정리해야겠네. 얘들 오는 거.
A few moments later.
얘네 못 들어올 것 같은데? 얘 못 들어와. 신경 안 써도 돼. 아, 차 타고 온다. 아, 자기장 봐요. 아, 계속 도망가.
No, God, please, no!
자기장 몇 번째 도망가는 거야 이거. 어? 차 있다. 죽었나 본데? 여기서 한번 싸웠나 본데? 이 와중에 파밍 맛있지. 어떻게 가야 돼? 와, 이거 너무 어렵다. 와, 이거 너무 극악인데. 저기 잡아야 돼요. 저거 못 잡으면 안 돼. 저 기절됐네? 누가 기절시킨 거야? 가야 되는데? 이쪽으로 가자. 얘네들 다 지금 왼쪽으로 진행하거든요, 차? 오른쪽으로 한번 가보자. 이쪽 능선도 한번 쓸 수 있을 거야, 아마 내가 알기로.
가자! 아! 안 돼! 그래도 열심히 잘했다.